유식한티비입니다. 오늘은 아, 제가 그 국내 외식기업 그 프랜차이즈 본사 대표분과 이제 미팅이 있어서 어, 나왔습니다. 뭐 지금 신종 코로나 일구로 참 어지러운 세상입니다. 이 어지러운 세상에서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지속 가능할지. 신종 코로나가 지금 뭐, 뭐 엄청나게 기승을 부리지만 그 인도 사람들은 신종 코로나가 한 병도 안 걸렸어요. 그 보니까 카레, 생강 뭐 이런 음식들을 주로 어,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공교롭게 어쨌든 그런 식문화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어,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여기 덕이동에 있는 참죽, 맛깔참죽 중에 여기 소고기 카레를, <laughs> 네, 소고기, 소고기 카레죽을 먹기 위해서 왔습니다. 어, 이 소고기 카레 안에는 이제 그 강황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아마 이 신종 코로나를 예방하는데 예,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외식이나 뭐 이런 걸 한다면 한번 이 카레죽을 어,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고요. 네, 잠시 제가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소고기 카레죽입니다. 잠깐 여기다 놔주시죠. 네. 자, 소고기 카레죽. 야, 그죠? 이 소고기 카레죽을 이 건강식, 이 신종 코로나 십구를 예방할 수 있는 음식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오늘 제가 우리 맛깔참죽 덕이점에서 예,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저는 아, 아, 소고기 카레죽을 막 먹었는데 먹고 나서 이제 몸의 변화가 있어요. 어떤 변화가 있냐? 어, 일단은 이, 이 몸이 후끈후끈 어, 열기가 올라옵니다. 그 지금 바이러스는 이 그 열에 약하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그 카레죽이나 이렇게 그 매운 음식, 김치 굴죽도 약간 매콤한 거, 뭐 이런 음식이 어, 좀 보양식이 아닐까 이 시대에. 아, 여러분들 한번 식사 안 하셨으면 이 카레 참죽, 그죠? 소고기 카레죽을 한번 드시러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우리 이상화 대표님은 저랑 한 이십 년 넘게, 그죠?
아, 그러게요.
교류를 하신 우리 외식기업 맛깔 참죽의 대표님이신데, 아, 요즘 그 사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어렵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네. 그러게요.
특히 이제 프랜차이즈 본사 대표로서 막중한 그 책임감이 있으실 텐데, 자, 이 위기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대표님의 고견을 좀, 또 컨설팅도 오랫동안 하셨던 우리 대표님이시라, 네, 그 많은 외식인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결국은 이게 갑자기 불어닥친 불안감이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지금 모두가 이렇게 패닉 상태일 정도로 음식점도 안 들르고, 그죠?
네네. 네.
다들 이렇게 소비를 줄이고 있고, 그 여파가 우리한테도 없을 수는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맛깔참죽 같은 경우 그 여파가 상대적으로 많지는 않아요.
네. 네.
일부는 있지만.
아, 다행이네요. 네.
그 이유가요.
네.
첫째는 한 열 평 정도 큰 매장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저희가 건강식이잖아요.
건강식. 그렇죠.
그러, 그러다 보니까 면역력이 좋은 그 메뉴들이 있는 거예요.
음. 아,
그 카레, 그 소고기 카레죽, 카레 같은 경우는 면역력이 원래 좋은 음식으로 소개도 됐지만 최근에 그 인도 같은 경우 코로나 바이러스 청정 이렇게 그 비결 하니까 카레라더라 생강이라더라 그런 얘기가 뜰 정도로
어, 카레, 그렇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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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아, 여기도 메뉴에 아까 제가 먹었던 게 그, 네.
예, 예, 예.
네네, 맞습니다.
그런 그런 메뉴가 있고 또 하나 저희가 보면 어, 쌀눈쌀로 죽을 만듭니다.
네. 네. 아,
쌀눈쌀에는 또 가바라든지 이런 면역력 그 강화된 것들이 많이 있고요.
네. 아, 가봐. 네네. 그 예방하려면 저기, 우리 와서 먹어야겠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 맛깔참죽 자체가 면역력에 좋은 재료를 갖고 또 건강하게 조리를 하고 그런 메뉴를 제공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어, 그런 유리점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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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는 저희 점주 같은 경우 보면은 어, 위생, 평소에도 이렇게 하지만 지금 손 소독제라든지 마스크 쓴다든지 또 고객들한테 청결하게 이런 관리를 저희가 매일 슈퍼바이저들이 관리하고 점검하고 checking하고 또 먼 거리 지역 같은 건 전화로 다시 요령 알려드리고 매뉴얼 보내드리고 그러면서 점 청결 위생관리에 각별히 더 신경을 쓰고 있어요.
네. 위생. 네. 네. 그렇죠. 네. 확인하고. 네. 네. 아, 네.
근데 이제 무엇보다도 저희 죽집이 영향을 조금 덜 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이제 아픈 사람 대상으로 죽장사를 하다 보니까 그분들한테 배달을 하거든요.
음. 네. 아, 아, 배달.
예, 예. 근데 최근에 배달 수요가 많지 않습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네.
대면 접촉을 안 하고 식당 가서 안 먹으려고 하니까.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배달을 하는데 일부 기존에도 활성화된 매장들이 있고 일부 소극적인 매장도 있었어요.
음, 네.
근데 이번에 배달 매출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마케팅적으로 많이 강화를 시켰어요.
아,
그래서 그 배달 잘하는 점주들, 그런 마케팅적 방법, 또 배달의 민족 활용하는 팁, 또 마케팅하는 방법, 이거를 저희가 지금 그 사례를 발굴하고 동영상도 만들고 어떻게 어떻게 하는 그 요령들을 정리해가지고 우리 전국에 계신 사장님들한테 배달로 더 활성화시키면 매출이 더 늘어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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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최근에 위축된 상황을 그렇게 이겨내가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런 위기가 어떻게 보면 이제 기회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새로운 채널을 발견한다든가 아니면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는데 아주 좋은 뭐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 뭐 이렇게 헤쳐나갈 수 있는 이제 솔루션이기도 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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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그 우리 소상공인 외식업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자영업자들이 많이 계시는데 오랫동안 컨설팅도 많이 하셨잖아요.
예, 예. 네네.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쉽지 않은 상황.
네.
근데 반드시 그 위기에는 기회가 있다고 하듯이 저희 죽집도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또 헤쳐나갈 기회가 지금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매장 활성화, 건강에 좋은 메뉴, 또 위생관리 그런 것처럼 반드시 기회가 있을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오늘 날씨가 어제까지 춥다가 따뜻해 온다는 확신 믿음 갖고 너무 의기소침하지 말고, 어쩌다 손님이 왔는데 얼굴이 이렇게 죽어있으면 더 맛 떨어지는, 분위기 떨어지는, 활기차지 않은 매장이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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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네.
이럴 때일수록 힘들지만 힘내고 또 더 기본을 지키면 또 기회가 여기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아울러 지금 매출이 절대적으로 주는 상황이라면 추가적으로 그 이익 개념도 중요하지만 매출을 유지시키거나 활성화시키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평소에 안 하던 고객 서비스라든지 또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든지 쿠폰을 준다든지 플러스 판촉물을 준다든지 그런 적극적 판촉 마케팅 방법 활용하시면 나름대로 어렵지만 기회를 만들어 가시리라고 봅니다.
고객 서비스 강화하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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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지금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렇게 희망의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어쨌든 그 대표님도 건강하시고, 자, 오늘 유식한 티비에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